4.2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김대형 중랑구의원이 첫 임시회에 참석했습니다. 남은 임기는 1년 남짓이지만 일 잘하는 구의원으로 기억되고 싶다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랑구 구민의 권익과 복리를 증진하며 구정의 건전한 발전을 위하여 의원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중랑구 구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지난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김대형 중랑구의원이 선서와 함께 본격적인 의정활동을 시작했습니다. 20년 전 민주당에 입당해 최근까지 중앙당에서 활동했지만 첫 금배지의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당선 보름 만에 임시회가 열리면서 당장 안건을 심사하고 예산안을 들여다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의원님들이 저의 선배님이십니다. 그래서 동료이기도 하지만 선배 의원님들께 잘 배워나가면서
김대형 의원의 임기는 1년 남짓, 무언가를 해내기에 부족한 시간이지만 일 잘하는 구의원으로 기억되고 싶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사소한 민원이라도 지나치지 않는 진짜 일하는 구의원을 꿈꾸고 있습니다.
선거 때 주셨던 다양한 민원 사항을 제가 가슴 깊이 이렇게 간직도 하고 기록을 다 해놨습니다. 하나하나 풀면서 우리 주민들께 보고 드리고,
또 기회가 닿는다면 지역 경제와 일자리 문제에 힘을 보태고 싶은 마음도 내비쳤습니다. 전통시장 조합장을 맡아 상인과 주민이 함께하는 축제를 기획하고 그 과정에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끌었던 경험이 강렬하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실현하고자 했던 아이들을 키우시는 어머님들 일자리라든지 우리 지역사회의 지역경제 활성화하고 일자리 확충에 대해서 최대한 노력할 계획입니다.
남은 임기는 짧지만 다음 선거까지 내다봐야 하는 만큼 김대형 의원이 주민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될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